자, 오늘 하는 거는 원의 접선의 성질 하고 뒤에 삼각형의 내접원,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의 성질 이렇게 세 개고, 생각외로 뭐 도형 파트 치고는 그렇게 대단히 어려운 내용은 안 들어가 있으니까 앞에 현도 내일 나영이랑 가빈이는 와서 해보면 알겠지만 현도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자, 원의 접선부터 봅시다. 요렇게 원이 있을 때 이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점을 접선이라고 해. 접선이라고 하는데 원과 직선이 어떻다고?
수직.
원과 직선이 어떻다고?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만나요. 수직.
원과 직선이 어떻다고?
수직.
난 수직이란 얘기 한 적 없는데.
만나요.
어떻게 만난다 그랬어?
한점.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뭐라고 한다고?
접선.
다시, 접선이 뭐라고?
한 직선의
뭔가 한 점에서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접선이라고 해. 그때 요 만나는 한 점의 이름을 접점이라 하고 요 친구를 접선이라고 한다. 요게 접선이야. 원이랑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 뭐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원 말고 다른 곡선들에도 한 점에서 만나는 점을 접선이라고 한다. 그랬을 때 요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이렇게 선분을 긋게 되면 요 선분은 요 접선과 항상 수직이다 라는 거랑, 그 다음에 원 밖에서 어떤 점에서 이렇게 접선을 긋고 이쪽으로도 접선을 그을 수가 있겠지, 그지? 이쪽으로도 접선을 그을 수가 있고 이쪽으로도 접선을 그을 수가 있는데 여기도 접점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지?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접점까지의 거리와 요 점에서 요 접점까지의 거리가 항상 같다. 사실 요 세 개 파트 통틀어서 배우는 게 요거밖에 없어요. 뭐? 접선. 요거 하나밖에 없어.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뭐라고 하고?
접선.
접선이라고 하고, 그때 요 점 이름을 접점이라고 하고, 원 밖에서 이렇게 원에 접선을 그었을 때 접선이 몇 개가 나와?
접선. 두 개.
두 개가 나온단 말이야. 이쪽 방향으로 하나, 이쪽 방향으로 하나, 이렇게 두 개 나오겠지? 이때 이 점과 접점 사이의 거리는 항상 같다.
요건 수직이고. 뭐 배우는 게 여기 다야. 그래서 지금 여기서 쓰는 문제들은 다 여기가 수직이다 보니까 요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서 피타고라스 쓰고, 그리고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요것만 가지고 지금 계속 문제를 풀어요. 뒤에 나오는 삼각형의 내접원도 마찬가지. 어떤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요 삼각형의 세 변과 요 삼각형의 세 변과 한 점에서 만나는 원. 그럼 총 점 몇 개에서 만나겠어요?
세 개,
요렇게 만나는 점을, 만나는 원을 내접원이라고 해요. 반대로 이 세 꼭지점과 요렇게 만나는 원은 외접원이라고 하고, 지금 배우는 건 요 내접원인데 내접원도 원이니까 여기 중심이 있겠지, 그지? 맞나? 그러면 요 원과 요 직선은 점 몇 개에서 만나?
세 개,
아니, 요 직선과 요 원.
세 개,
요 직선과 요 원은 한 점에서 만나니까 얘도 이 원의 접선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수직. 이쪽이랑도 한 점에서 만나니까 여기도 수직. 이쪽이랑도 한 점에서 만나니까 여기도 수직이 된단 말이지. 그러면 직각삼각형이 총 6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요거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 게 요 삼각형의 내접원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너네가 싫어하는 걸 하나 더 섞어 써야 된단 말이지. 뭐? <clears throat> 쉬운 문제 같은 경우는 다이렉트로 바로 쓰면 되는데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 같은 경우는 문제를 섞어서 써야 돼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이 13이래, 이쪽이 11이고 요만큼이 6이래, 요만큼이 X. 지금 요런 문제 같은 경우는 그나마 조금 쉬운 문제거든. 그런데 문제가 조금 더 어려워지면 어떻게 나오냐면 80, 31 이걸로 써야 되겠다. 이거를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지면 요렇게 세 변의 길이밖에 안 가르쳐 준단 말이야. 쉬운 문제는 요만큼 길이 가르쳐 주니까 요거랑 요거랑 똑같고, 그러면 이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 빼면 요거 나올 거고, 이런 식으로 차근차근 하면 되는 거야.
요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지금 얘는 뭐 구하라 그랬냐면 BC 길이 구하라 그랬는데, 아 이거 아니구나. AD 길이 구하라 그랬는데, 뭐 요만큼 길이 구하라 그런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를 이렇게 X로 두는 겁니다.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요 길이 얼마가 되겠어?
X
뭐해?
10 빼기 13.
선생님 칠판에 설명하고 있는데 칠판 보고 있어야지. 책은 뭐하러 봐. 그러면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나영이가 대답해봐봐.
11 빼기
요 길이는?
13. 11 빼기
요 길이는?
8 빼기
요 길이는?
8 빼기
그래서 요 8 빼기 x랑 11 빼기 x랑 더해서 13이 나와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문제 푸는 거야. 어렵진 않지. 대신에 각 길이를 조금 신경 써서 다 적어줘야 크게 문제를 틀리진 않아요. 혹은 뭐 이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요 안에 또 내접원이 있을 수 있지. 이랬을 때 5, 12, 13, 요게 5, 요게 12, 요게 13이라고 치자. 이때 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요 원의 중점에서부터 요 접점의 선분을 그었을 때 요게 각도가 얼마가 돼?
30.
여기도?
9 1
그럼 여기도?
19.
되겠지, 그지? 그러면 요 반지름을 우리가 뭐 x로 두든 r이라고 두든 반지름이니까 r이라고 많이 둬요. R이라고 두면 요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8
그럼 여기는?
5 빼기 5 빼기
여기는?
쌤 R이요.
여기는?
5 빼기
저거 X, X 아니고
뭐? 여기는?
R
여기는?
12 빼기
1
이런 식으로
R.
풀면 돼요.
R.
문제가 어차피 계속 이렇게밖에 안 나와. 여기 뒤에가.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다.
사각형도 마찬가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이 있는데 이렇게
없는데?
원이 좀 사각형 좀 이상하게 그렸는데
없어? 원이 너무 큰 거예요. 쌤, 저거 뒤에 문 닫으면 안 돼요.
조금 있다가 환기시키고 있어. 이런 사각형이 있다 치자. 요 길이가 3이고 요 길이가 4고 요 길이가 7이고 요 길이가 x래. X 길이 구하라는 거야. 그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뭐 예를 들어서 요 길이를 A라 치자. 요 길이를 A라 치면 요 길이가 얼마가 돼?
3 빼기
요 길이는?
4 빼기
요 길이는?
5 4 빼기 4 빼기
요 길이는? 요 길이는? 문제는 여기서 한 번을 더 해줘야 돼. 뭐? 요 길이 같은 경우는 7 빼기 4 빼기 A지. 요때 요 괄호를 신경 안 써주면 더하기 빼기 틀리겠지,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안 틀리게 괄호 좀 신경 써줘라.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여기가 A 플러스 3이 되는 거야. 여기는.
1 3 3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X가 나오겠지? 어? 안 나올 것 같았는데? 나온다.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래서 이제 사각형의 성질 보면은 여기 보면 알겠지만은 얘랑 얘랑 얘를 A라고 두다 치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보면 동그라미, 네모, 별표, 세모 이렇게 적어놨는데 요거를 그걸 이용해서 한번 보면 우리 저 중3이니까 A, B, C, D로 적자. 요 길이를 A라 치면 요 길이를 우리가 B라 둘게. 그럼 여기도 B지. 맞나? 그리고 여기를 C라 두면 여기도 C가 되겠지? 여기를 D라 두면 여기도 D가 돼요. 됐나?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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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도 A, B, C, D제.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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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도 A, B, C, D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여기 A, B, C, D 점을 이렇게 두면은 변 AB 요게 A 플러스 B잖아, 그지? 플러스 변 CD 더했는 거나 AC랑 BD 더했는 거나 같아진다.
왜 그렇게 되는지 알고 해야 되겠지, 그지? 맞나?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요거 더하기 요거는 요거 더하기 요거랑 같다 라는 얘기야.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에서. <clears throat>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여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요렇게 마주보는 두 변을 대변이라 그래요. 대변이란 얘기는 직각삼각형에서도 했었지. 삼각비 할 때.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대변이라 그러는데 대변의 길이의 합은 서로 같다 라고 지금 책에서 표현을 하고 있지. 왜 그런지도 나와 있고. 뭐 이 정도밖에 없어. 그러다 보니까 계속 쓰는 건 뭐냐면은 요거 수직이다. 요 길이 요 길이 같다. 이거밖에 안 쓰고 있단 말이야 지금. 그래서 크게 어렵진 않을 거야. 자, 그래서 지금부터 45페이지부터 52페이지까지 풀어봅니다.